여기가 장성역인가봐요. 장성역 보이시죠? 야, 그래도 여기까지 왔네. 밥 뭐 먹죠? 어, 피자집이다. 어, 피자 돼요? 피자 되나요? 네. 아, 진짜요? 피클 하나 먹는데 오십 분이요? 한 개당 오십 개요? 아, 피클은 좀 어려운데. 진짜 피클 같은 거 냄새가 너무 심해서. 아니, 할게요, 할게요. 할게요. 아니, 괜찮아요. 피클 먹을 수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많이 파세요. 제발 그러지는 마. 여기서 먹을게요. 아, 여기서 먹어도 되나? 아, 먹을 데가 없어. 이제 국도타에서. 아, 피자 무겁다. 피자 먹을게요, 여러분들. 그럼 지금 먹었다 할까? 지금 먹을게요, 하나씩. 아, 이거 피클. 아, 아, 지금 하나 먹었어요. 뭔데? 먹다 보니 단맛이 좀 나네. 로타리가 뭐죠? 이게 로타, 로타로, 로타리예요?
얘가 좀 높네요. 또, 또 오르, 쟤를 넘어야 하네. 아.
가소리 나인님이 별풍선 천 개를 선물했습니다.
<laughs> 야, 회장님 또 산 오른다고 <laughs> 산 개를 <laughs> 뛸까요? 오르막길 한 번에 뛰어볼까요? 저기까지? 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광주 초입까지 얼마 안 남았네요. 야! 홍빠가! 홍빠가 인사 한번. 홍빠가! 홍빠가! 발냄새 좋아? 예, 홍빡이. 아, 아빠 어딨죠?
아빠 여기 있어요.
대표, 대표 주면 안 되겠구나.
우리 강아지 주시려고요?
옆에 검은 강아지. 아니, 제가 좋아서, 강아지를 좋아해서 그래요. 예. 이거랑, 이거 하나 사주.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아, 가만히 있으라고! 아! 가만히! 랄랄랄라, 그거 먹으면 안 돼. 홍빠가! 랄라, 홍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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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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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홍빠. 어, 우리 홍빠 잘 먹는다. 잘 먹는다. 홍빠가. 아차, 자, 홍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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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홍빠. 어, 내 거, 내 손을 먹으면 어떡하냐, 홍빠가. <laughs> 야! <laughs> 야, 이 새끼 봐라. 야. <laughs>
뭐요 뭐?
어떤가요?
뭔데 악수고 막 그래요?
아, 강아지가 나무젓가락을 먹으려고 해가지고 걱정돼가지고요. 뭐 지- 잘못된 건가요?
아니 악수고 게 시끄러운 게 그제 잠 좀 잘라겠다 왔네. 병원 갔다 와서.
아, 죄송합니다. 강아지가 위험해가지고.
아 뭘 위험해. 아이 아이 그럼 아파 죽겠네. 나는 싸움은 잘 나왔어. 싸움은 잘.
아, 네, 죄송합니다.
예.
네, 정말 죄송합니다.
전대 삼백.
몰라요. 뭐 산으로 들어가는데요? 길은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어디지?
그럼 어떻게 해야 해요? 그럼 올라가야 해요? 올라가야 하는 거야. 몰라서, 몰라서 그래요. 진짜 몰라요. 뭐 일부러, 일부러 그러는 게 아니라. 예. 네, 다 왔어요. 광주예요?
여기가 광산구 비아동.
아, 여기가 비아동이에요? 아, 네, 감사합니다. 광주 들어왔대요. 비아동이래요. 광주다! 님들, 일단 집 앞, 집 앞에 다 왔거든요. 아, 집에 도착하면 바로 방송 킬게요. 알겠죠? 빰빰. 내일은 남구로에서 나주 영산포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너무나도 오늘 많은 분들 고생 많으셨고요. 루점 없지 않았는데 내일은 좀 많이 걸어서 재밌게 할 수 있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전 가보겠습니다. 내일 아홉 시에 방송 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가보겠습니다.